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무드등입니다. 무드등인데요. 요거는 어 뭐지? 메이킷이라는 곳에서 어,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어, 메이킷이라는 곳도 이야기 해볼 겸, 그 다음에 무드등도 이렇게 나온다 라고 이야기 해볼 겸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는데, 여기 이제 무드등 베이스인데요. 여기 보면 배터리도 들어갑니다. 배터리. 네, 배터리로도 할 수가 있고, 네, 상시 전원으로도 만들 수 있고, 네, 케이블이 여기 이제 뭐야 리모컨 수간부가 있어서 리모컨도 할 수 있는데 리모컨 안 주셨어요. 네, 이렇게만 주셨습니다. 리모컨 왜 안 줬지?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아크릴 로고 무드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페이스북 그룹, 네, 커뮤니티에 Crazy About Toy, 그러니까 장난감에 미치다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이제 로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판매용은 아니고 개인 소장할 만한 굿즈를 만들어요. 가끔씩 뭐 티셔츠, 티셔츠는 제가 나눔을 했었고, 티셔츠 공식 굿즈라고 하면 티셔츠, 그 다음에 차량용 스티커 한번 했습니다. 자동차용 스티커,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어, 최근에 마스크, 마스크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리뷰 한번 해볼게요. 마스크, 그리고 이번에 이제 무드등 네 가지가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면서 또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싶어서 이런 로고가 박힌 것들을 이것저것 만들고 있는데, 어, 뭐 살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laughs> 살 사람은 없다고 보고 제가 소장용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마침 아크릴 하시는 메이킷 사장님과 대화 도중에 아, 무드등도 이런 거 해보면 좋지 않겠느냐. 저는 이제 사실 로고를 얘기한 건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얘기하다가, 아, 마침 무드등 베이스가 있으니 무드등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혹시 개인적으로 이제 이렇게 놔도 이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회사 로고의 무드등이나 또는 여러 가지 무드등 형태의 무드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주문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그것뿐만 아니라 아크릴 관련해서는 다 주문하셔도 돼요. 뭐 피규어 장식장이나 또는 일반 장식장, 그리고 아크릴 뭐 간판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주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렇게 껴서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이 짧아가지고 네. 들고 하도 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짠. 제가 원래는 그 집에다 두고 있다가 아, 그래서 그냥 영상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가져왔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파워가 들어갑니다. 얼마나? 네. 책이 변하는 버전도 있고요.
천천히 변하는 버전, 빨리 변하는 버전, 랜덤 버전, 그리고 이제 아예 고정, 색깔 고정도 있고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바뀝니다. 네, 이렇게 빨리 고정. 뭐야, 고정 아니었어? 네. 계속 바뀌네. 원래 터치를 하면, 네, 꺼지고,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가지고 빠졌나? 네. 온오프만 되네요. 색깔이 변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가 버튼을 잘못 누르고 있었나요? 저기요. 네, 이렇게 색을, 색 변하고, 이제 자동으로 뭐 여러, 여러 가지 이렇게 형태를 변하는 거, 모드가 여러 개가 있어요. 아, 리모컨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천천히 변하는 거, 빨리 변하는 거. 이건 안 변하는 거죠. 하얀색? 뭐야, 변하네? 아, 이건 빨리 변하는 거. 아니네. 천천히 있다가 빨리 변했다가, 천천히 있다가 빨리 변했다가 뭐 이런 건가 보네요. 그 모드가 여러 개가라서 이제 그 모드에 맞춰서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빨간색, 녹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하늘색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하얀색 이렇게 선택하는 방법인데 저는 이 색깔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저희 원래 로고는 주황색인데, 네, 하얀색, 이건 천천히 바뀌는 <laughs> 이제 버전, 이 바뀌는 버전 연구를 안 해, 안 해놔가지고 그냥 버튼 누르는 대로. 여튼 이렇게 변환시켜. 엘이디가 이제 사실은 찍으니까 막 이게 되게 뭐랄까 이렇게 흔들리게 보이는데 여튼 굉장히 이쁜 로고. 그러니까 혹시나 이런 로고를 이용해서 뭔가 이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메이킷에 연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렇게 세로로 놔도 이쁠 것 같은데. 메이킷 사장님 이거 보시면 제가 세로로 다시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저희 로고는 세로인데. 세로래, 가로, 가로로. 알겠어요. 네. 어떤 답을 할 줄 알 것 같아서. 아, 귀찮아. 그러실 것 같아서. 여튼 네. 로고, 로고, 어, 이게 훨, 어, 그렇구나. 이게 그냥 이 빛이 여기서 같이 들어가는 거랑 그냥 올리는 거랑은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 이렇게 올려만 놓는 거는 빛이 들어가다 마니까 이제 좀 그런데 확 끼니까, 확실히 끼니까, 네, 그래, 어, 좋긴 좋네. 네, 그래서 이제 아크릴 관련해서 뭐 이렇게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메이킷 검색하셔서 이제 연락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이 영상에다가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에 한번 문의해 보시면 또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장난감에 미치다 무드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